아, 그, 그, 그. 오케이, good! 아, nice 비. 어이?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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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오케이. 오케이, good. 아, nice 킥. 오케이, good. 아, 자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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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이고, 미끄러워. 자, 플레이, 플레이. 오케이, good. Nice. 어이, 자, 까비, 까비. 오케이, 좋아요. 잘 끊어줬어. 자, 사이드 진행할게요. 오케이, 잘 왔다. 아이, <laughs> 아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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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어이, 아, 잘 뺐어, 잘 뺐어. <coughs> Nice, nice. 어이, 어이, 어. 오케이, 어이. 아이고. 예, 패스 good. 아, 자, 끝까지, 까지. 오케이, good. Nice. 자, 아직 경기가 됐어요. 오, nice 골. 자, 중앙에서 경기 진행할게요. 자, 바로 플레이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아웃되면 팀 킵 교대할게요. 다음 아웃되면.
오케이, good. 오! <laughs> 마무리! 아, 나이스 킥! 자, 양팀 킵 교대하고, 어, 네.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킵 교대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. 교대하면서. 네, 펠플레. 어이, 좋아. 나이스. 잘 잘라고. 오케이, good 패스. 어이, 나이스 킥. 어이, good kick, good kick. 자, 코너킥 진행할게요. 코너킥.
발, 발, 발.
어우, 아, 잘 막았어요. 잘 막았어요. 자, 코너킥 진행하겠습니다. 오이! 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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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오케이, 나이스 킥. <clears throat> 오이! 오케이, 아, 수비고, 수비고. 오케이, 잘 잡고 됐다! 아, 그 마무리. 나이스 골. 자, 중앙에서 진행할게요. 오케이, 플레이하겠습니다. 오케이, good. 올.
거기서 잘라, 거기서 잘라, 거기서 잘라. 온다. 그렇지.
자, 다음 아웃 되면 한테 킵 교대할게요. 다음 아웃 되면. 올. 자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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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꼬리 안 굴렸어.
어우, 잘 들었다. 어이, 나이스, 여기 good.
아, 잘 줄 알았다.
아! <laughs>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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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그래.
오케이, 패스 good. 자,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골키퍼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자, 플레이할게요. 오, 잘 넣었다.
됐다, 됐다.
잡아줘요, 잡아줘.
그냥, 그냥.
예. 이거. 자, 중앙에서 진행하겠습니다.
없다.
어이, 자, 수비고, 수비고. <clears throat> 올. <clears throat> 아이고. <laughs> 아이, 굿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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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샷. 예, 자, 잘 끊어줬고. <clears throat>
야, 그냥 역당하면 안 돼. 됐다.
예, 나이스 킥. 오이. <laughs> 아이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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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뒤에 하나. 너도 빠져, 더 빠져야 돼. 반대, 완전 반대.
예, 수비 good.
와! 미끄러!
자, 종료 삼 분 남았어요. 삼 분. 와이, good shot. 자, 다음 아웃 되면 킵 교대할게요. 다음 아웃 되면.
다시 뒤로.
나이스.
받아주고. 없다.
아, 자, 양팀 캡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골키퍼 교대하고. 어휴. 자, 캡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.
못 들었어. 뭐였어요? 뭐였어?
자, 이 분 남았어, 이 분.
야!
어려워 어려워.
어이, good shot.
왼쪽 왼쪽 왼쪽만 가면 돼요, 형님. 왼쪽. 아, 미리 갔으면 돼. 미리 미리 미리. 바로 왼쪽. 미리 미리.
자, 종료 일 분 남았습니다. 일 분.
같이 같이. 그렇지. 왼쪽. 그렇지. 됐다 됐다 됐다.
아, 자, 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 진짜 아깝다. 골키퍼 나이스 골키야 이거. 나이스 골키퍼.
예, 수비고 수비고.
한 번 더, 한 번 더. 아래 아래.
나이스 좋다. 이거 넣었다.
어우, 키퍼.
뒤로.
예, 아이, 나이스 비, 나이스 비, 나이스 나이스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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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사이 오른쪽 돌아요.
어우, 잘 막는다, 잘 막는다.
아,
자, 마지막 공격 진행할게요. 마지막 공격. 아웃되면 쿼터 종료하겠습니다. 아웃되면. 어, 나이스 게임. <laughs> 자, 아웃 될 때까지.
왼쪽 뒤. 너 슛. 한 번. 끝에 끝에. 한 번.
지영이 왜 이렇게 정직해?
뒤에 둘.
자, 쿼터 종료하겠습니다.